3코트 송주 관내부 송주 경기 출전하십시오.
이준형, 문상철, 장창기, 신봉준, 찬익이, 효진이, 유창이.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경훈이 서브. 바로. 20 끊겨가지고. 마침 아직 득점이 안 난 상황. 오케이. 지금 앞으로 밀어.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9m per sec, 10m per sec. 자, 김경훈 서브. 신봉준, 문상철, 이준형. 오케이. 아유, 뭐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예, 우리 부산 JC 대 JK. 오, 오. 이야, 받기 힘들었는데, 봉준이 앞에서 있다가 받기 힘들었는데. 받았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1대1. 아까 서브할 때 2대1이 됐나? 바람이 요래 불었다가, 요래 불었다가, 요래 불었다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세터 쪽으로 좀 줄해도 센터로 몰릴 겁니다. 네, 점점 골킬러 쪽으로 가죠. 그렇지. 아, 3대2. 어이구, 어이구, 들어간다. 봤습니다. 다른 분다고. 3대3, 이준형 서브. 아하, 4대3. 엄유창 서브. 1경기입니다. 8시 지금 10분, 15분 정도 됐고, 1경기라서 다들 몸이 안 풀려 있습니다. 찬익이, 제시 회장 찬익이, 유창이, 효진이가 감독이고, 이 5대3 유창이, 어이구, 나간다.
바람이 한시 방향입니다. 아하. 합니다. 6개 팀밖에 안 왔는데 그냥 하기로 했는데 표 다 짜놨는데 저 누가 다쳤는가 봐. 등산에 다쳐가지고 저희 팀 두 팀밖에 없어서 그냥 이런 경우가 잘 미리 했으면 5개 팀 풀리고 했을 텐데 지금 술을 며칠 지금 참고 지금 최소한 절주를 해가면서 집에 반주밖에 안 먹고 견뎠는데 오늘 퍼먹으려고. 죽어라. 음료수하고 좀 먹고. 아이고야. 얘는 찬익 서브, 신봉준, 상칠행이, 준영이, 부산시 경기부장 이준영, 아이고, 상가 인테리어 합니다. 프랜차이즈 상가, 뭐 피자헛, 뭐 왓더버거 이런 거 하는 이준영 JK 단장님. 효진이도 인테리어 안 됐나? 아이고. 봉준이는 법원에서 근무하고 있고, 법원 공무과. 아이고, 아이고, 서브 좋다. 오, 서브 센터로 그냥 지나가 버렸습니다. 서브 좋습니다. 홍효진. 오, 쳐봐라. 와. 에이, 아이고, 씨. 어이구, 차이만. 비가 또 올라오고 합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이런 악천후에 봉준 서브.
관람하시는 선수들은 밖으로 나가셔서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람은 12시. 아이고야. 맞고 타고 올라갔습니다.
축구에 돈을 투자를 안 하지.
<laughs> 우, 맞바람이라 가지고 툭 떨어집니다. 준영이 서브. 찬익이, 이창이. 오케이. 조금 밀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딱이다. 오케이. 바람이 갑자기 좀 덜 불입니다. 그렇지. 뒤로, 잘 밀었다. <laughs> 오늘 아침 첫 경기라고 누가 많이 풀었냐 같다. 쭉 밀고. 바람 셀 땐 쓸다. 어이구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상철님도 안쪽 서브를. 아이고. 바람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안 갑니다. 좀 밀어야 돼. 낮게. 올리지 말고 앞으로 좀 밀고. 장창기, 문상철, 이준영. 어허. 꺾기. <laughs> 아하. 잘 찼는데. 어이구야. 아이고야. 넘어갔습니다. 키를. 그렇지. 밀고 잘 밀었습니다.
어허, 잘 갔는데. 오케이. 우와, 봐라. 술 안 묻다.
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기온이 영상 10도 이하인 관계로 각코트 선수 보호 차원에서 상의 외투를 통일된 외투를 착용하셔도 됩니다. 각코트 선수단 선수 보호를 위해서 상의 외투 통일된 외투 착용하셔도 됩니다.
안 묻다. 왜 이러노?
근데 왜 어제 카톡에서 형님 카톡 때문에 깼잖아. 내 2시 마치고 내 꿀잠 자야지라고 5시에 자고
9시 안 했나?
아 그래 9시에 9시에 깼잖아. 그때부터 잠을 못 자고.
<laughs> 뒤로 올라가면 여기서 공이 뒤로 간대. 응. 잘하면 안 돼. 올리면 공이, 와, 그렇지.
오늘 너무 많이 안 굴러 다치.
응. 그 달려간다.
우리 말이에요. 우리.
문일고 선생님, 김경훈 서브, 아! 서브가 나은 걸 생각을 못하고. 뭐야. 경기 끝!